출발! 갑니다. 다리가 출발했습니다. 어. 모두가 한마음 한뜻으로 다리를 만들어서 반환점을 돌아와야 되는 경기입니다. 가다가 넘어지더라도 다시 일어나서 끝까지 가는 반이 우승을 차지합니다. 칠 반 돌았습니다. 칠 반 일 등, 사 반이 이 등인가? 어, 비슷합니다. 자, 침착하게. 어, 칠 반 좋아요. 칠 반 좋아요. 어, 칠 반 빨라요. 칠 반, 일 반, 사 반. 자, 칠 반 일 등. 칠 반 일 등. 끝까지 가세요. 끝까지 가세요. 일 반 이 등. 사 반 삼 등. 자, 칠, 일, 사. 어, 육 반 넘어졌어요. 오 반 역전. 오 반 역전. 다시 육 반 갑니다. 다시 육 반 역전. 자, 육 반 들어왔어요. 칠, 일, 사, 육. 끝까지, 오 반 끝까지. 칠, 일, 사, 육. 오 반, 칠, 일, 사, 육, 오. 삼 반 가자. 삼 반가 이 반. 끝까지 가세요. 모릅니다. 아직 모릅니다. 끝까지 가세요. 모릅니다. 오케이. 준비. 출발. 자, 넘어지더라도 다시 친구들과 협동해서 다리를 만들어서 돌아오는 반이 이기는 경기입니다. 어, 포카리 스웨트 빨라요. 역시 이온음료의 효과. 자, 끝까지 가야 됩니다. 끝까지. 어떻게 될지 몰라요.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자, 가장 먼저 도는 반은 오 반. 비슷해요. 끝까지 비슷해요. 끝까지 해야 됩니다. 포기하면 안 돼요. 빨리빨리 올라가고, 어, 끝까지, 끝까지. 어, 나시, 나시 입은 반들이 잘하고 있어요. 어, 삼 반 역전. 삼 반 역전. 삼 반 일 등. 오 반 이 등. 삼, 오, 일. 삼, 오, 일.
사, 삼, 오, 일, 사, 이, 삼, 오, 일, 사, 이, 육입니다. 삼, 오, 일, 사, 이, 육, 삼, 오, 일, 사, 이, 육. 마지막 체육대회 준비! 갑니다. 갑니다. 빠르다. 이야, 뭐야, 뭐야. 뭐야. 케이티엑스인데요? 케이티엑스냐, 비행기냐, 에스알티냐, 버스냐. 오, 비슷해요, 비슷해요. 진짜 비슷해요. 넘어지는 반이 진다, 이거. 와, 비슷하다. 사 반, 어, 이 반, 속도의 이 반, 속도의 이 반, 속도의 이 반, 속도의 이 반. 이 반 일 등. 사 반 이 등. 이, 사, 삼, 일. 수고했습니다. 이, 사, 삼, 일 수고했습니다.